네, 안녕하세요. 5월 23일, 화요일, 장이 마무리가 되었는데, 그래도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해서 셀트리온 삼형제 강보합으로 마무리되었고요. 네, 삼형제 모두, 기관과 외인들 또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으로는 외인 기관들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개인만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또 재상승을 위한 탄탄한 길을 또 만들어 나가고 있고, 셀트리온 장중에 18만원 잠깐 터치를 했었고, 헬스케어 77,000원 조금 터치를 했는데, 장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더 빠지면서 그냥 빨간불 0%, 1%대에서 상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일단 괜찮습니다. 거래량 그렇게 조금 좀 줄이면서 강보합에서 마무리되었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또 2차 전지였습니다. 어제 미 증시 또 테슬라가 또 상승하면서 우리 국내 증시에 또 2차 전지에 또 훈풍이 불었고요. 코스피 쪽으로는 LG엔솔이 2.5%, LG화학 2.7, 포스코 퓨처엠 3%대, 포스코홀딩스 2%대에서 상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일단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 모두 2차 전지가 조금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삼바랑 우리 셀트리온은 강보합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코스닥 일단 에코프로 2.96, 에코프로 BM 2.96, L&F 5%대, 에코프로 강보합에서 마무리되었고요. 일단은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또 장중에 조금 오르다가 또 강보합 정도 수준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이게 추세를 완전하게 바꿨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2차전지 쪽에 대한 사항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듯 합니다. 그동안 많이 빠졌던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같이 나왔던 쪽에 대한 약간 기술적인 반등 수준인지 이게 완전하게 추세가 바뀐 부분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듯 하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0.79 강보합이고 제약이 1%대에서 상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HLB가 3%대 좋았고요. 그동안 조금 빠지던 또 그 엔터주가 한 1%대에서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 2차전지 사항이었고요. 지금 현재 미선물 3대 지수 강보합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증권사 제약바이오 비중 확대 세계 증권사에서 나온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다올투자증권 그리고 하나, 현대차증권 하면서 모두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부분 하반기 비중 확대다. 하반기로 갈수록 좋다, 상저하고 그 중심에 셀트리온 그룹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그룹이 중심이 되는 이유, 일단 5월달 유플라이마, 그리고 6월달 3분기 때 M&A, 그리고 4분기 때 합병에 대한 부분, 램시마 SC 등등해서 굵직굵직한 좋은 소식들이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시장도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 거의 이제 마무리 상태입니다. 우리 국내 이제 금리 인상도 25일이죠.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이제 열리는 사항인데 금리 동결 가능성이 또 3연속 금리 동결 가능성이 높은 사항이고, 일단은 미국의 일단 6월달 13일에서 14일 FOMC 회의가 열리는 상황이죠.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조금 또 의견이 분분하긴 한데 그래도 가능성으로 본다라고 하면 금리 동결 가능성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그동안 금리 인상으로 피해를 받던 제약바이오주 쪽에 대한 또 긍정적인 사항이고, 지금 현재 3년 동안 제약바이오주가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valuation 기준상으로 저평가 기준에 지금 있는 상황인데 3년 동안 빠진 적은 없다라고 합니다. 네, 올해가 3년차, 네, 올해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0.41% 상승한 2567에서 양봉으로 마무리되었고요. 고가가 2577까지 갔습니다. 4월 18일 날 고가가 2582, 그 근처까지 가면서 약간의 도지형 양봉으로 마무리되었고요. 저가가 0.16, 그래도 빨간불로 유지는 했습니다. 코스닥 0.84% 상승한 859에서 마찬가지 양봉으로 마무리되었고요. 고가가 1.09, 저가가 0.18 해서 일단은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일단 0.4%, 0.8%대에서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외국인 선물 매수 690억이고 아시아 증시 대만만 강보합이고 나머지는 모두 하락이네요. 일본 0.4, 일본이 그동안 또 많이 올랐죠. 중국, 홍콩이 1%대 급락했고요. 원달러 환율 0.41% 하락한 1312원, 1340원 같이 갔던 환율이 1310원대로 다시 조금 하향 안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급 현황, 코스피 쪽으로는 기관만 4천억대 매수했습니다. 개인 3,400억, 외인 533억 팔았고요. 코스닥은 외인 기관 양 매수네요. 일단 간만에 일단 코스닥 쪽으로 일단 외인들이 다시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 매수, 개인만 665억대에서 매도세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차 전지였죠. LG엔솔 2%, LG화학 2%, 포스코홀딩스 2%, 포스코퓨처엠 3%, 우리 셀트리온 강보합에서 마무리되었고요. 코스닥, 에코프로 BM 2.96, 장중에 4%대까지 올랐고요. 에코프로가 장중에 마찬가지 4%까지 올랐다가 강보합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LNF도 5%대, HLB 3%, 헬스케어 강보합, 제약 1%대에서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의 주인공 2차전지 쪽이었고요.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0.96, 코스닥 제약 1.2%대에서 모두 빨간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셀트리온 0.9% 상승한 17만 9,500원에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34만 6천주에 67%대. 어제 절반을 조금 넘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강보합 정도 수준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일단은 강보합 나왔다는 것에 그나마 조금 괜찮죠. 지금 현재 7일 연속 양봉을 보이면서 5일선 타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고가가 18만원 잠깐 터치를 했는데 매물대가 2만 주 이상 쌓이면서 돌파를 하지 못했습니다. 1.18, 저가가 마이너스 0.2에서 17만 7,500원 해당되는 상황이었고요. 매수 1위 신한증권, 삼성, JP모건, 우리를 괴롭히는 증권사 매수 쪽에 조금 더 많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JP모건 33,000주, 대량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공매도 수량 1,500주에 0.45%대 의미 없죠. 일단 저점과 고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습니다. 어제 저점이 17만 4천원인데 오늘 저점 17만 7,500원. 어제 고점이 17만 9,400원인데 오늘 고점 18만원에서 5일선 타면서 저점 고점 모두 높여가면서 진행 중에 있고요. 박스권 돌파한 지는 이제 하루 이틀 정도 지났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순하게 보면 이제 18만원대 가격이, 그죠? 가격 기준상으로 또 심리적 가격 지지선, 17만원이냐 18만원이냐 19만원이냐 일단 그 상황이고, 단기적으로는 셀트리온 4월 13일 날 고가가 18만 4,100원입니다. 요거 일단은 18만 4,100원대, 매물대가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닌데, 그죠? 일단 요것도 일단 기본적으로 뚫어줘야 또 그 다음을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수급 현황 여전히 5일 연속 외인 기관 양 매수입니다. 오늘도 외인 45,000주, 기관 87,000주, 빨간불이, 그죠? 외인 기관들이 다 휩쓸어 나가고 있습니다. 5일 연속 외인 기관 양 매수. 오늘 프로그램 41,000주 순매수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사모펀드 모두 샀습니다. 연기금도 26,000주, 어제 44,000주, 오늘 26,000주, 대량 매수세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개인들만 매도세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급을 모아가면서 다시 재상승을 위한 지금 준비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0.79% 상승한 76,500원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거래량 78만 주에 78%대, 고가가 77,000원에서 1.45, 저가가 마이너스 0.4, 75,600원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JP모건 오늘 조금 팔았습니다. 7,100주, 골드만이 좀 간만에 나와서 또 4,000주가량 팔았고, 공매도 수량 36,000주에 4%대, 뭐 일단 헬스케어도 그죠. 공매도가 조금 나오다가 다시 원래 수준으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뭐 매일 나오는 공매도 수량 이제는 큰 의미 없고, 뭐 헬스케어도 큰 의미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계속 오르는데 공매도 안 나오고 있다. 네, 이제 떨어질 가능성보다는 그죠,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다라는 상황이죠. 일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저점과 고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죠. 네, 어제 고점이 76,500원, 어제 저점이 74,400원 부분인데 오늘 고점 77,000원, 저가 75,600원에서 저점 고점을 높여가고 있고, 박스권 상단의 가격대 74,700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74,700원, 74,800원 라인대 잘 지켜주는지 확인이 필요할 듯 하고요. 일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 고점이 81,400원이죠. 4월 13일 날. 요 81,000원대 가격대에는 헬스케어가 조금 매물대가 조금 포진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81,000원대. 아까 상대적으로 셀트리온은 그죠? 18만 4천원대 그렇게 매물대가 많이 있는 구간은 아니지만 헬스케어는 조금 셀트리온보다는 매물대가 81,000원대 조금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수급 현황, 외인 10만 주, 기관 86,000주, 마찬가지 양 매수입니다. 3일 연속 외인 기관들 계속 쓸어 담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프로그램 68,000주 순매수, 연기금 소폭 매도했습니다. 3,600주, 뭐 큰 의미는 없는 상황이고요. 사모펀드 투신 쪽이랑은 계속 사고 있습니다. 여하튼 연기금은 셀트리온은 계속 담아가고 있는데 일단 헬스케어는 그냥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그 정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굳이 뭐 이제 합병을 앞두고 본다라고 하면 그죠? 뭐 굳이 뭐 양쪽 다 담아갈 필요는 없겠죠. 네, 그것 때문인지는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하튼 조금 수급이 셀트리온은 계속 매수하고 있고 헬스케어는 그냥 팔고 샀고 팔고 사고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1.14% 상승한 89,000원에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19만 7천주에 63%대. 삼형제 모두 어제보다 거래량 줄면서 강보합에서 마무리되었고요. 고가가 89,900원 2.16, 저가가 마이너스 0.34, 87,700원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JP모건 순매수 1입니다. 네. 일단 제약의 상승 주체 JP모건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매수 1위 29,000주 매수했고요. 공매도 수량 8,200주에 4%대, 의미 없습니다. 뭐 제약도 3일 연속 양봉이 나오면서 박스권 상단 돌파했고 그죠? 기준선까지 올라왔습니다. 일단 셀트리온 제약은 조금 쌍봉 개념이죠. 그래서 10만원대 매물대 상단은 여기 96,000원 부분이고 매물대 하단 쪽에 대한 부분은 92,000원 라인대 부분입니다. 주로 약간 쌍봉 가격대가 10만원 초반대 부분이고요. 일단 이거 일단은 매물대 하단 정도부터 먼저 봐야 되겠죠. 요게 어떻게 보면 제약 기준상으로는 가장 큰 매물대입니다. 92,000원, 네, 92,000원대, 매물대 상단 95,000원, 96,000원대. 수급 마찬가지 오늘 제약도 좋았고요. 네, 외인 47,000주, 기관 9,000주에서 양 매수, 제약도 3일 연속 외인 기관들이 담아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45,000주 내 순매수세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연기금 2,300주 조금 팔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셀트리온 삼형제 오늘 일단 뭐 거래량 줄면서 강보합 뭐 괜찮습니다. 네, 이번 주 일단 내일 또 수요일도 있고 목요일, 금요일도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다음 주 5월 30일 유플라이마의 FDA 승인을 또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부분 전체 시장에 대한 흐름도 점점 더 좋아지고 있고 조금 조금씩 뭐 상승을 하다가 유플라이마 승인 기대감을 선반영 많이 해줄지 아니면 조금 조금씩 상승하다가 유플라이마 승인 결과가 나왔을 때 또 뭐 장대 양봉 길게 하나 만들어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듯 한데요. 일단은 뭐 저는 일단은 유플라이마 승인 소식이 나오면 좀 주가가 굉장히 좀 좋게 흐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네, 삼성의 하드리마랑 비교를 하죠. 네, 제 주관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의 네, 고농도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하드리마는 작년 10월인가요? 11월 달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승인 소식이 나왔을 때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는 거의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는 일단은 시장도 그렇게 좋지는 않았고요. 제약바이오는 더 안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작년 9월달, 10월달 승인을 받았지만 실제 출시는 네, 올해 7월 1일이죠. 승인이랑 출시에 대한 그 갭이라고 해야 되나요? 기간 자체가 많이 벌어져 있던 상황이었고요. 이번에 우리 셀트리온, 네, 유플라이마 승인을 받는다라고 하면 5월 말에 승인 받아서 대략 한 달 후 7월 달이면 출시가 되는 상황입니다. 현재 그 아까 작년 시점의 제약바이오 시장의 흐름이랑 지금 시장의 제약바이오 흐름이랑 서로 달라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일단 셀트리온 삼형제 쪽에 대한 부분 긍정적인 사항도 또 뒤를 따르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이유로 저는 네, 유플라이마 승인 나오면 네, 물론 선반영이 많이 된다라고 하면 그죠, 뭐 그렇게 많이 안 오르겠지만 선반영된 게 거의 없다라고 하면 승인 소식으로 삼형제 조금 더 뭐 장대 양봉에 좀 좋은 주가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그냥 제 주관적으로 한번 판단을 한번 해봅니다. 네, 오늘 하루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